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모든 구원의 의를 다 이루셨다고 선포했습니다. 이것은 바로 우리에게 복된 소식, 천하 만민에게 선포되는 복음이라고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사도 바울은 자신이 이 복음의 일꾼, 예수님께서 다 이루었다 말씀하신 천하 만민에게 전파된 복음의 일꾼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복음의 일꾼 되었던 바울은 오늘 특별히 골로새 교회 성도들에게 말씀을 전했는데요. 골로새서 1장 중반 이후의 말씀에 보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만물을 회복하시는 하나님의 뜻과 일하심에 관해서 선포하고 있습니다. 즉 성부 하나님께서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성도들을 향해서 베푸시는 구원의 은혜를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이 전한 하나님의 말씀에 따르면 성부 하나님께서는 바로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셨습니다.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습니다. 또한 성부 하나님께서는 그의 아들 안에서 우리가 속량 곧 죄사함을 얻었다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의 사랑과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죄사함을 얻고 영생을 얻었다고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골로새서 1장 15절 말씀 이후에 보면 우리가 읽은 23절 말씀까지 성부 하나님께서 구원 사역을 다 이루신 아들, 곧 그 아들 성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떠한 분이신지에 대해서 상세히 말씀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특별히 우리를 위한 구원을 이루신 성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참 하나님이시자 참 사람으로서 어떤 분이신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오늘 말씀의 1장 15절부터 17절까지 예수 그리스도께서 먼저 창조주 하나님이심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15절 말씀에 의하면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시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바로 참 하나님이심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자께서는 삼위일체 가운데 제2위 하나님, 곧 영원하신 하나님이시요 말씀이시요 영원히 모든 것보다 먼저 계신 선재하신 하나님이시라는 말씀입니다. 따라서 16절 말씀에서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었고 또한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해서 창조되었다라고 증거되고 있습니다. 한편으로 17절 말씀에서는 단순히 창조되었을 뿐만 아니라 바로 그 모든 만물들을 우리 주님께서 지금도 붙들고 계신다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말씀은 17절에서 이르기를 또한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 안에 함께 섰느니라 라고 증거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리고 나서 이제 오늘 우리가 살펴보았던 것처럼 18절부터 20절, 22절, 23절에 이르기까지 예수 그리스도께서 바로 우리를 위한 구속주이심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바로 이 바울이 예수님의 구속주 되심에 대해서 전하는 말씀을 함께 상고하면서 은혜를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은요, 만물을 죄와 사망으로부터 회복시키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앞서 예수님께서 창조주이심을 전하면서 예수님의 참 하나님이심을 강조하였다면, 이제 예수님께서 구속주이심을 강조하면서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와 같이 되신 한 참 사람이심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18절 말씀에 보면 바울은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하기를 죽은 자 가운데서 먼저 나신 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22절 말씀에도 보면 그의 육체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화목하게 하셨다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이 이와 같이 예수님을 참 하나님이시면서 또한 참 사람이시라고 동시에 말씀하고 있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우리의 창조주가 또한 곧 구속주이심을 선포하기 위해서입니다. 성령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우리를 만드신 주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주님이시요, 우리를 자신의 능력과 지혜로 모태에서 지으신 하나님이 바로 우리를 자신의 능력과 지혜로 거듭나게 하는 하나님이시요, 우리를 영혼과 육체로 지으신 하나님이 우리의 영혼과 육체라는 전 인격을 구원하시고 우리의 전 인생을 책임지시는 하나님이시라고 오늘 우리에게 가르쳐 말씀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구속주이신 예수님은 어떤 분이시라고 오늘 바울은 자세히 또한 설명하고 있겠습니까? 오늘 저는 한 세 가지로 함께 나누기를 원하는데요. 첫 번째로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누구라고 말씀하느냐? 바로 예수님을 교회의 머리시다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18절 말씀에서 말씀합니다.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시다. 그가 근본이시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신 이시니 이는 친히 만물의 으뜸이 되려 하셨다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주님은 몸된 교회의 머리이십니다. 서두에서 이미 말씀드린 것처럼 이 말씀에서 바울은 주님께서 참 하나님이시면서 동시에 참 사람이심을 또한 부각시킵니다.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시니 라고 한 것입니다. 이것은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부활하신 분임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육체로 부활하시기 위해서는 죽으심이 없이는 이루어질 수 없는 것입니다. 또한 이 죽으심은 우리와 같이 참 사람이 되시지 아니하고는 이루어질 수 없는 사역입니다. 따라서 주님의 교회의 머리라고 하셨을 때에, 오늘 말씀이 증거하는 것처럼 몸된 교회의 머리라고 말씀하셨을 때에 바로 우리 주 예수님이 영원하신 참 하나님이시자 또한 동시에 참 사람으로서 우리의 언약의 대표자가 되시고 생명을 획득하고 또한 우리에게 값없이 나누어 주시는 영생의 주라는 것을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이 교회의 머리시라는 것을 통해서 우리는 크게 두 가지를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바로 우리가, 바로 성도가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몸과 우리의 머리와 우리의 팔, 다리가 한 몸을 이루고 있는 것처럼 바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한 지체가 되고 한 몸이라는 사실입니다. 또 하나 다른 것은 바로 성도와 그리스도와의 연합이라는 이 사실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생각할 수 있는 것인데요. 바로 예수님께서 교회의 곧 성도들의 주가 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리하여 주님의 은혜를 지배를 받는다는 것이지요. 마치 우리의 온 몸이 신경과 세포 조직 하나하나가 뇌에서 보내는 신호들을 따라서 움직이는 것처럼 우리 주님이 우리의 주인이 되시고 우리를 자신의 권세와 능력으로 이끌어 가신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지요. 성도님들, 예수님은 우리의 머리가 되십니다. 우리는 주님의 몸이요, 주님은 우리의 머리가 되십니다. 우리는 주님의 것이요, 주님은 또한 우리의 주님이십니다. 이 주님이 바로 지금 우리와 함께하는 것으로 믿습니다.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주님은 다스리십니다. 우리를 다스리시되 이것은 힘의 통치가 아닙니다. 정치적인 통치가 아닙니다. 영적인 통치요, 말씀과 성령으로 우리를 이끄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과 성령으로 우리를 이끄시며 영으로 다스리시는 가운데 주님은 구원의 모든 은총과 유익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십니다. 우리에게 없는 것들을 값없이 자신에게 있는 것들을 나누어 주시는 것입니다. 바로 무엇입니까? 의와 영생을 우리에게 거저 두신다는 말씀이지요. 주님이 교회의 머리시라는 말씀은 오늘 우리에게 한 가지 질문을 또한 생각하게 합니다. 바로 교회를 이끄시는 분이 과연 누구이신가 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교회를 이끄시는 분은 유일하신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머리이신 예수님, 말씀으로 우리를 이끄시고 의와 생명을 베풀어 주시는 예수님밖에 바로 우리를 이끄시는 주가 없는 줄로 믿습니다. 교회는 목적이 이끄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는 또한 수단이 이끄는 것도 아닙니다. 교회는 또한 특정한 사람이 이끄는 것도 아닙니다. 교회는 목사가 이끄는 것도 아닙니다. 교회는 말씀으로 이끌어진 것이요, 그 말씀의 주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끌어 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주님의 권세 아래 있습니다. 주님의 소유 아래 있고 주님이 이끄시는 가운데 지금도 보살핌을 받고 있는 것이지요. 사도행전 20장 28절 말씀에 보면 우리에게 성령께서 말씀을 통해서 알리시는 것처럼 바로 교회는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라고 증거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값주고 사신 바 되어서 거룩한 하나님의 소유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교회는 주님이 보살피시고 주님이 또한 이끄심을 믿어야 합니다.
교회는 주님이 자기 피로 값주고 사시되 그 거룩하게 하신 교회예요. 지금도 주님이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위해서 중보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믿어야 합니다. 그리하여서 우리가 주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우리 자신의 생각들과 계획들을 다 내려놓고 우리 주님이 일하시도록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말씀을 온전히 듣는 것이요, 온전히 선포되는 그 말씀을 따라서 우리가 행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존귀한 성도님들, 우리 주 예수님께서 주의 종들을 통해서 존귀하게 들려주시는 그 귀한 말씀에 우리가 귀를 기울이고 그 귀를 기울인 가운데 아멘하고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것은 바로 구속주이신 예수님께서 모든 것으로 충만하시다는 것입니다. 바로 주님은 모든 것으로 충만하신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19절 말씀에 보면 아버지께서는 모든 충만으로 예수 안에 거하게 하시고 라고 말씀하십니다. 성부께서 모든 충만으로 성자 예수 그리스도 안에 다 두셨다라고 오늘 증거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어느 학자의 글을 보니까 이 말씀에 대해서 이렇게 해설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 안에서 하나님은 모든 충만으로 거하게 하심을 기뻐하셨다 혹은 뜻하셨다 이렇게 하신 것이죠. 한마디로 모든 것을 충만하게 하신 것이 성부 하나님의 계획과 뜻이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교회의 머리요 우리의 유일한 중보자이신 예수님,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자기의 백성에게 자신의 피로 값주신 교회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다 마련해 두셨습니다. 하나님은 요한복음 1장 14절 말씀에서 우리에게 가르쳐 말씀하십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또 요한복음 1장 16절 말씀에서 증거합니다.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신 은혜 위에 은혜더라. 또한 골로새서 2장 3절 말씀에서 말씀합니다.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자기의 피로 값주고 사신 교회에 필요한 모든 은혜가 있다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무엇보다 은혜가 그 안에 있되 충만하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오직 우리 예수님만이 교회를 자신의 은혜로 충만케 하십니다. 우리 예수님만이 오늘도 자신의 은혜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충만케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여기서 몇 가지를 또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아버지께서 모든 충만으로 예수 안에 거하게 하셨다는 증거 앞에서 우리가 그렇다면 무엇을 취할 수 있는가라는 사실입니다.
한 두 가지로 생각해 보길 원하는데요. 그것은 먼저 바로 아버지께서 모든 충만으로 예수 안에 거하게 하셨다는 이 말씀 앞에서 우리가 먼저 해야 되는 것은 바로 우리가 주님께만 나아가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주님은 우리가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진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값없는 은혜로 영원히 목마르지도 주리지도 않게 하시겠다고 약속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7장 37절과 38절 말씀에서 주님은 약속하셨지요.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셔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에 이른 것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이사야서 51장 1절과 3절 말씀에서 또한 말씀하셨습니다. 오라, 너희 모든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오라. 돈 없는 자도 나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말씀하십니다. 또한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로 나오라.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의 영혼이 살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영원한 언약을 맺으리니 곧 다윗에게 허락한 확실한 은혜니라 말씀하십니다. 주님은 마르지 않는 은혜의 샘이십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와서 먹되 값없이 와서 거저 마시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께 나아가야 됩니다. 말씀과 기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는 주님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면서 나아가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님 안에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고 은혜 위에 은혜로라 하셨고 모든 충만으로 거하게 하셨으니 우리가 주님께 나아가서 주의 복과 은혜들을 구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께서 모든 충만으로 예수 안에 거하게 하셨다는 사실을 통해서 우리가 또한 생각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우리는 주님으로 만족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자주 묵상하고 생각하고 외우는 시편 가운데 시편 23편 1절에서 믿음의 선지는 이렇게 가르쳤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말씀하셨던 것이지요. 작년 이맘때였던가요? 제가 인터넷 기사를 이렇게 보다가 한 종편 TV 채널에서 나눈 내용들을 제가 잠깐 보게 되었습니다. 어느 종편 TV 채널에서 보니까 목사와 신부와 스님 세 사람이 모여서 토크쇼를 했습니다. 한 사람의 사회자의 진행 아래. 그런데 그들의 토크쇼 중에서 목사님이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종교인이 돈을 좋아하고 욕심을 내는 것이 죄가 아니다라고 한 것이죠. 스님도 신부도 그렇게 얘기하지 않았는데 목사님이 그렇게 얘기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어떻게 생각해야 되겠습니까? 물론 우리가 생활할 만큼의 물질은 필요할 것입니다. 가정의 생계를 책임져야 하고 부모님을 공경해야 되고 무엇보다 자녀들을 양육해야 한다는 측면에서 필요한 만큼의 물질이 필요할 것입니다. 물론 얼마만큼 가져야 적게 갖고 얼마만큼 가져야 많게 갖는 것인지는 기준에 따라서 조금씩 다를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TV에 나와서 그 목사님이 한 말이 가당한 것일까 질문을 던져봅니다. 디모데전서 6장 10절 말씀에 보면 돈을 사랑함이 일만 악의 뿌리라고 하였습니다. 골로새서 3장 6절 말씀에도 탐심은 또한 우상숭배라고 또한 하였습니다. 여러분, 돈은 필요한 것이죠. 그러나 욕심을 부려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돈뿐만 아닙니다. 명예도 마찬가지이고 권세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대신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오늘 모든 것으로 충만케 하신 우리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고 주님을 따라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빌립보서 4장 11절부터 13절 말씀에 사도 바울은 증거했습니다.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라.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그러므로 13절 말씀에서 말씀하죠. 내가 내게 능력 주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성도님들, 참된 성도의 표지가 무엇이겠습니까? 벨직 신앙고백서에 보면 참된 교회의 표지와 함께 참된 성도의 표지도 또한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 참된 성도의 표지는 무엇이냐면 믿음입니다. 바로 믿음이 참된 교회의 성도의 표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음이 참 성도가 과연 누구인지를 알리는 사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를 슈퍼맨이 되라고 말씀하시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되 우리가 초인이 되라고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하나님과 하나 되게 하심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신 것이지요. 자녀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바로 아빠를 의지하고 엄마를 의지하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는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셨던 것이지요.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자녀들은 부모님을 의지합니다. 자녀들은 그래서 모든 문제가 생기면 엄마를 찾습니다. 아빠를 찾습니다. 아니, 문제가 생기지 않아도 늘 엄마 아빠에게 의지되어 있는 것이 자녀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충만으로 예수 안에 거하게 하시고라는 말씀 앞에서 우리가 보일 반응은 무엇이냐면 바로 믿음으로 주님께 의지하는 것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보혜사 성령의 임재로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모든 은혜들을 부어주시는 예수님께 나아가야 됩니다. 말씀 앞에 나아가고 기도로 나아가고 무릎으로 나아가야 됩니다. 그리하여 믿음으로 주님께 의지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방석을 다 가지고 있어요. 기도 방석 다 나눠주셨습니다. 예. 이 기도 방석이 저는 비싸지 않다는 사실에서 은혜가 됐습니다. 왜냐? 비싸면 분명히 비싸기 때문에 안 쓸 거라는 것이죠. 그러나 값싸기 때문에 얼마든지 무릎 꿇어도 된다라는 것이에요. 우리 십자가지기 교회 성도들은요, 기도함으로 무릎으로 주님의 충만한 은혜들을 구하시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 오늘 말씀에 보면 마지막으로 나눌 것인데, 바로 예수 그리스도는 바로 화목해 하시는 주, 화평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시라고 말씀합니다. 1장 20절 말씀에 증거하기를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심이라 증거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모든 죄의 문제를 해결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그리스도 안에서 만물을 하나님과 연합하게 하셨습니다. 어떻게 이 일을 하셨을까요? 바로 속죄 사역을 통해서 이 모든 일들을 하셨습니다. 특별히 십자가의 피로 이 모든 일들을 하셨습니다. 십자가의 피값으로 우리의 죄값을 다 치르셨습니다. 십자가의 피값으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십자가의 피값으로 우리를 용서하셨습니다. 십자가의 피값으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셨습니다. 십자가의 피값으로 영생을 얻게 하셨습니다. 참 하나님이신 주님이 우리와 같은 참 사람으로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습니다. 우리와 같이 되셔서 우리의 자신의 자리에서 죽으셨습니다. 또한 우리를 대신해서 죽기까지 복종하심으로 율법의 모든 일을 다 이루신 것입니다. 따라서 주님의 의로 말미암아 용서함을 받았고 주님의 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죄와 사망의 나라에서 의와 영생의 나라로 옮겨졌습니다. 흑암의 권세에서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겨졌습니다. 이미 우리가 서두에서 나눈 것처럼 골로새서 1장 13절과 14절 말씀은 선포했습니다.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속량 곧 죄사함을 얻었도다. 예수님은 자기 피로 우리를 구원해내시고 우리를 자기의 소유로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신 것입니다. 여러분, 오스카 쉰들러라는 사람의 이야기를 아십니까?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한 20여 년 전쯤에 제가 중학생, 고등학생 때였을 걸로 기억하는데 이 사람에 관한 영화가 만들어지기도 했습니다. 이 사람은 2차 세계대전 당시에 독일의 나치 수용소에 있는 유태인들을 구했어요. 어떻게 구했냐면 자기의 전 재산을 바쳤습니다. 사업가로서 자기의 전 재산을 바쳐서 유태인들을 자기의 사람으로 값을 주고 산 것입니다. 그래서 몇 명의 사람을 사냈냐면 무려 1100명의 사람을 자기의 사람으로 사내서 그 나치 수용소에서 죽을 수밖에 없는 사람들을 건져냈던 것이지요.
여러분, 하물며 사람도 한 사람의 사업가도 이럴진데 우리 주님은 어떻겠습니까? 참 하나님이시자 참 사람이신 우리 주님은 자기 피로 우리를 자기의 소유로 삼으셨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1100명이 아니라 10,000명도 아니라 1000만 명도 아니라 억명도 아니라 수십억의 인구들을 구원하고 남을 만큼 모든 값을 다 지불하셨습니다. 그리하여 만세전부터 하나님께서 세상 중에 자기에게 주신 사람들, 바로 우리들을 자기의 소유로 삼으신 것이지요. 그러므로 골로새서 1장 22절 말씀이 증거하고 있는 바와 같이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이제 그의 육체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화목케 하사 우리를 거룩하고 흠이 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그 앞에 세우고자 하셨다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화평케 하시는 분입니다. 예수님은 화목케 하시는 분입니다. 이 화목케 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죄와 사망의 권세로부터 속량하시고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과 함께 연합함으로 영생의 은혜를 누리게 하셨습니다. 성도님들, 오늘 이 은혜를 우리가 깊이 함께 묵상하시고 함께 상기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누리는 화목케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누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서 우리가 또한 화평케 하신 주님의 은혜를 누리는 가운데 화평케 하는 다른 사람들과 더불어 온전히 교회를, 또 가정을, 학교를, 직장을 섬기며 화평케 하는 자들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은 막힌 담을 허무시고 둘로 하나가 되게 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그 주님의 은혜를 우리가 받았다면 우리가 또한 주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이 은혜를 누리는 자들로서 우리가 화목하게 하는 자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에베소 4장 15절부터 16절 말씀에 우리를 이렇게 가르치십니다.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그리스도라. 그에게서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아멘. 제가 예전에 사역할 때 교회에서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교회가 어느 공간을 잠깐 바꾸기 위해서 리모델링을 새로 했는데 그 일을 새로 오신 어느 집사님이 맡으셨어요. 그런데 우리가 봤을 때는 굉장히 잘 해놓으셨거든요. 그런데 장로님 한 분이 이걸 보고 굉장히 뭐라고 하신 거예요. 제가 이 자리가 강대상이라서 차마 입에 담지 못할 말씀들을 그분이 쏟아내신 겁니다. 얼마나 그러면 그 시공을 하셨던 그 집사님이 상처가 됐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우리가 교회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은혜를 받았다면 우리가 오늘 주님의 말씀처럼 화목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밥을 먹어도 함께 식사를 하고, 사모님들이 식사를 준비하고 다과를 준비하고, 우리가 먹을 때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맛있다 하면서 먹어야 됩니다. 절대 맛없다고 하면 안 됩니다. 짜다 달다 하면 안 됩니다. 예. 또 집에 가서 얘기하시겠지만 <laughs> 여하튼 간에 우리가 주 안에서 한 몸을 이루었으니 그와 같이 하는 것이 우리가 믿음 안에서 주님을 의지하고 살아가는 그 믿음 안에서 우리가 또한 자라가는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는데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구속주이십니다. 우리의 구속주이신 예수님은 교회의 머리이십니다. 우리의 구속주이신 예수님은 모든 것으로 충만하신 주님이십니다. 우리의 구속주이신 예수님은 십자가의 피로 우리를 속량하시고 화평을 이루시는 주님이십니다. 오늘 우리가 들은 이 말씀을 상고하시면서 한 주간도 주님과 동행하실 수 있기를 바라고, 주님과 동행하시는 가운데 한 주간의 삶이 주 안에서 승리하시는 여러분들의 복된 삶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 통해서 어떠한 사랑을 보이셨는지 우리가 말씀을 상고했습니다. 우리의 구속자이신 예수님을 상고하면서 우리가 주님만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날마다 말씀 붙들고 기도하는 가운데 주의 은혜를 충만히 받아 누리고 그 가운데 주님의 사람으로 온전히 자라가며 주의 뜻을 이루는 복된 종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